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연설회 진행을 맡은 박명호입니다. 오늘 사월 십삼일은 앞으로 사 년 동안 서초구와 국가를 위해 일할 국회의원을 뽑는 날입니다. 오늘 연설회는 무소속 후보자를 모시고 후보자의 정책과 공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이 연설회는 공직선거법 제팔십이 조 이에 의거하여 개최됨을 알려드립니다. 그럼 오늘 연설을 해주실 후보자를 소개하겠습니다. 무소속 김수근 후보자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무소속 서초을 국회의원 후보 기호 오 번 김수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연설 시간은 십 분이 주어지고 시간 엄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김수근 후보자의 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주십시오.
예. 예, 국민 여러분, 혹시 며칠 전에 있었던 세월호 청문회를 혹시 시청한 적이 있으신지 묻고 싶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보지 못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상파 삼 사뿐만 아니라 방송사들이 대부분 시청 생중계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세월호 참사 삼백사 명의 무고한 국민들이 희생당했는데 그 진실을 밝히는 거에 대한 이 청문회도 제대로 국회에서도 진행하지 못했고 지상파에서 볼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굉장히 중요한 증거들이 또 밝혀졌습니다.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서초을에 자리하고 있는 내곡동 국가정보원이 이 세월호 참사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세월호 참사 당시 해상 보고 개통도에는 전 세계에서 유일할 겁니다. 국내에서도 유일하고 유일하게 세월호만 국정원 인천지부와 제주지부에 해상 사고가 났을 때 보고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돼 있는지도 정말 납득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최초로 보고받은 것도 국정원이라는 것이 정홍원 국무총리의 말에 의해서 드러났습니다. 그 이후에 또 밝혀졌던 것이 국정원 지적사항이라고 해서 국정원이 세월호에 있는 재떨이의 위치를 좌지우지하고 냉장고의 위치, 화장실 청소가 잘 되었는지, 그리고 세월호 승무원들의 이 휴가 계획까지 짰다는 백 개가, 백 개가 넘는 그 항에 이르는 지적사항이 문건이 공개됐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의문투성이로 죽었다고 하는 그 유병언 회장이 아니라 국정원이 세월호 실소유주가 아니냐는 의혹이 넘쳐났습니다. 그런데 이번 청문회에서는 그것을 넘어서서 청해진 해운과 국정원이 지난 사 년 기간 세월호가 도입된 이후부터 사 년 동안 계속해서 청해진 해운이 접대를 하고 정기적인 만남을 하고 미팅을 해왔다는 것이 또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세월호 참사 당시에 일곱 차례나 그 배가 여덟 시 오십 분 침몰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침몰하는 그 한 시간 골든타임 내내 청해진 해운과 국정원이 일곱 차례 통화한 내역이 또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밝혀진 것이 청해진 해운이 그 시간에 다시 세월호에 있던 승무원에게 전화를 해서 그 삼백사 명을 죽음으로 내몰았던 가만히 있으라는 선내 대기방송을 지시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준석 선장이 그 승무원들이 잘 못해서 경황이 없어서 우리 국민들이 죽은 게 아니라 청해진 해운의 지시에 의해서 한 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 아이들이 구명조끼를 입고 전 삼백사 명이 살 수 있었는 시간이 한 시간이 넘게 있었는데도 나오지 못했던 이유가 지시에 의해서, 본사의 지시에 의한 것이었고 청해진 해운은 국정원과 내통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저는 세월호 실소유주가 국정원이 확신하다고, 확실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지금 당장 다시 수사를 재개해야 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국정원은 지난해 해킹 프로그램을 도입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탈리아 업체에서 수십억에 들여서 불법적으로 우리나라 갤럭시 S를 해킹하게 해달라. 수천 번의 메일이 오갔습니다. 갤럭시 S를 해킹하게 해달라. 카카오톡을 해킹하게 해달라. 북한에서 카카오톡 씁니까? 북한에서 갤럭시 S 씁니까? 우리 국민들을 사찰하고 도감청하기 위해서 국정원이 온갖 해킹 프로그램을 사들였던 겁니다. 이런 국정원이 저는 오히려 사이버 테러 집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온갖 간첩 조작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란 음모 조작 사건도 있었고, 이런 것들이 이어지면서 많은 의혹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것은 국정원이 지난 십팔 대 대선 댓글 단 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아무것도 처벌되지 않았습니다. 댓글을 달고 해킹 프로그램이 그 전산 개표 프로그램인 레노버 컴퓨터도 해킹할 수 있는 것도 프로그램을 달라는 것도 의혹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혹들이 있는데 아무것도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이 지난 십팔 대 대선이 그런 온갖 총체적인 관건 부정선거로 인해서 당선된 선거였고, 그러므로 당선은 무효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그 대선 때문에 원세훈 국정원장은 지금 선거법 위반으로 구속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당선은 무효이고 박근혜 대통령도 대통령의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정선거로 당선된 사람이 그 유-, 직을 유지하고 있는 것 자체가 헌법 수호 가치에 위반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러 나왔습니다. 그 탄핵 사유 첫 번째가 지금 말한 부정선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한일 위안부 매국 협상입니다. 제이의 을사늑약이라고 불립니다. 위안부 할머니들을 모욕하고 우리의 국권을 팔아넘겼습니다. 불가역성, 최종적이라고 합니다. 더 이상 위안부 협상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인 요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취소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베는 기세등등하게 소녀상까지 철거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일본군 자위대가 한반도로 다시 재침략할 수 있는 기회마저 열렸습니다. 이 매국 협상을 통해서 당순이 다카키 마사오의 딸이었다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정말 특급 매국노 제이의 이완용이 저는 박근혜 씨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탄핵 사유에 해당된다고 생각하고, 세 번째 탄핵 사유는 또 세월호 참사입니다. 삼백사 명의 국민들이 무고하게 죽음으로 내몰릴 때 박근혜 대통령 뭐 했습니까? 일곱 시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이후에 나타나서 구명조끼 입었는데 왜 찾질 못하냐, 이미 침몰한 상태에서 나타나서 한다는 소리가 그거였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국가의 총책임자로서 해경이 구조를 하지 않는 것을 그대로 방치했습니다. 국민의 신임을 저버리고 국정을 담당할 자격을 상실했습니다. 당연히 탄핵 사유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개성공단을 불법적 위헌적으로 중단시켰습니다. 국민의 주권과 재산권을 박탈시켰습니다. 그리고 핵전쟁 위기를 부추기고 남북관계를 파탄냈습니다. 국가를 전쟁 위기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언제 또 매년 이런 반복되는 남북관계의 전쟁 위기에서 이제는 정말 엄청난 전쟁까지도 벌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도 당연히 사유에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말씀드렸던 지금 민주주의 사회에서 일반적인 기본 권리인 집회조차 물대포로 짓이겨지고 있습니다. 백남기 농민은 지금 백, 백 일이 넘게 사경을 헤매고 있고 테러방지법 통과로 국민 사찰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유일한 노무현 대통령의 탄핵 사유였던 선거 중립 위반 의무는 박근혜 대통령은 일상 다반사입니다. 이런 모든 탄핵 사유들이 난무하고 있는데도 제대로 된 탄핵 요구조차 하지 않는 게 지난 국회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 대 국회를 탄핵 국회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후보자분들에게 탄핵 연대를 제안하고 이십 대 국회에 들어간다면 최초의 법안으로 박근혜 탄핵안을 제출할 것을 제안합니다. 제 첫 번째 공약이고, 지금 이 나라는 이 조작질의 원조인 악의 근원인 국정원과 이 다카키 마사오의 딸 친일 매국노로 표현되는 박근혜 씨가 만들어가는 제이의 유신 독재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겠습니다. 이제 사월입니다. 조금 있으면 사월 십육일이 다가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백만이 넘는 국민들이 서명을 통해서 세월호 특조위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이 특조위의 무력화를 위해서 우리가 육백만이 넘는 국민들이 서명을 통해서 세월호 특조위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이 특조위의 무력화를 위해서 예산을 반토막 내고 그리고 나서는 활동 기간조차 지금 줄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수부 문건이 발견됐는데 어이가 없습니다. 청와대에 대한 이 조사가 업무 적정성에 대한 조사를 하게 되면 여당 추천위원들은 총사퇴를 하고 무력화에 나서라는 해수부의 지침사항이 발견된 것입니다. 특조위에 우리 국민들이 만든 이 법을 청와대의 지시에 의해서 무력화시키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인양이 되고 있지만 인양업체 선정 또한 문제였습니다. 인양에 아무런 지식도 없는 법조인들이 나서서 중국 업체를 선정해서 지금 구멍이 선체에 뻥뻥 뚫렸다고 합니다. 언제 붕괴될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유가족분들은 동거차도에서 지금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진실이 아무것도 밝혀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번 사월 십육일 광화문 광장으로 모여주십시오. 그리고 사월 구일 총선을 위해서 시청 광장에 모여서 진실을 외쳐주시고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밝히는 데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수근 후보자.
고맙습니다.
김수근 후보의 연설 잘 들었습니다. 오늘 연설이 모쪼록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과 판단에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연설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밤늦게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